오늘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함께 읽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을 마치시고 이제 나가시면서 제자들이, 제자들 중 하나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이 어떠하니이까? 예루살렘 성전이 가지고 있었던 웅장함과 그 보여지는 어, 큰 어, 건물의 모습들이 그렇게 인상 깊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헤롯에 의해서 확장된 그 성전은 황금과 백석으로 꾸며져 있었고 그 규모와 정교함은 누구든 감탄하게 만들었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 말씀은 그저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는 그런 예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종교의 체제, 인간의 자랑, 외적인 신앙의 형식의 붕괴를 선언하시는 말씀이죠. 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면서 이야기하셨던 것들이 이런 내용이었잖아요. 종교로서 하나님을 바, 바라보는 것, 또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는 것, 외적인 신앙의 형식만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들에 대한 어, 비판을 예수님께서 하시고 다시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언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곧 찾아올 종말의 그 고난과 박해 그리고 성도의 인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종말에 대한 예언인 동시에 또 종말을 살아가고 있는 교회의 태도와 자세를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말씀이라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눈에 보이는 성전의 웅장함에 그 놀랐지만 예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칠십 년 이후 주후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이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으로서 성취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저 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성전이 무너지고 건물이 무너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높아진 인간의 자랑이 언젠가는 모두 무너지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 있고, 담고 있죠. 오늘날 교회에서도 보여지는 것들이 이러한 모습들입니다. 건물과 숫자와 사역의 외형에 취해, 취해 있어서 바로 보아야 할 것을 바로 깨닫지 못한 채 어, 살아가고 있는 이런 교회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언제나 중심을 보시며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그 신앙은, 인간의 영광을 구하는 신앙은 무너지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감람산에서 조용히 질문하게 됩니다. 선생님, 이 일이 언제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에 어떠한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 예수님의 제자들은 궁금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예언을 하시고 무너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것이 언제 일어나게 될 거야? 그리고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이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묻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몇 가지 징조, 징조들을 언급하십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다른 사람에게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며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라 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사람들이 그 거짓 그리스도가 행하는 말들과 행동들을 통하여서 미혹을 얻게 될 것이고, 그런데 너희들은 그것에 대해서 현혹되지 말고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 것도 또한 말씀하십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다라고 하시죠. 전쟁과 난리 소문이 있을 것을 말씀하시며 지진과 기근이 있어 자연과 사회 전반에 불안이 몰려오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의 우리 이 세계의 모습과 너무나 다르지 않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진과 기근이 있고 민족과 민족이 대적하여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죠? 이런 일이 있어도 놀라지 말고 이는 재난의 시작일 뿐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징조들이, 이런 싸움들이, 이런 일어남들이 어, 종말의 끝이 아니라 종말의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신학적으로 보았을 때 이 세상의 종, 종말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 초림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분의 재림 때까지 이어지게 된다라고 보게 되죠. 현재의 혼란과 현재의 고난들은 단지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그 구속 계획에 성취되어 가져, 가고 있는 과정일 뿐이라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미혹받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 두려워할 만한 것들, 미혹받을 만한 것들, 놀라, 놀랄 수밖에 없는 일들이 현재 이 세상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재림을 기다리는 자로서 우리는 이 안에서 아, 정말로 이제 종말의 시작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현혹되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않도록, 놀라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임박한 현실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구 절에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지키는 일에 대한 박해가 있을 것을 말씀하시고 십 절을 통하여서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그러한 와중에도 복음의 전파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십일 절을 통해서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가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라는 것을 통하여서 그러한 박해 속에서도 성령께서 일하시며 도와주셔서 이 복음 전하는 사역과 그것을 변, 변호하는 일들에 있어 성령님이 우리 먼저 감당하게 하시며 담대하게 복음 전파를 이루게 하실 것을 가르쳐 주시죠.
그러나 그런 힘만 되는 일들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가족 간에서도 배신과 미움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끝까지 견디는 인내를 가져야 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제 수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겠지만 그 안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끝까지 견디는 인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지 종말의 한 켠에 있을 만한 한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후로부터 지금 현재 교회에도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거짓 가르침이 있죠. 사회의 혼란이 있죠. 시, 신자의 박해가 있고 복음의 전파들이 현재 진행되고 있으며 성령의 동행과 그리고 끝까지 견디는 그 인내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또 계속 되어야 할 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종말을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종말을 살아가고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고난은 주님의 재림과 영광에 이르는 그 경주의 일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에 종말을 완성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바로 깨닫고 그 종말 시대를 살아가는 자로서 온전한 제자의 모습을 이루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겨, 고난을 겪으면 이것이 끝인가 생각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희망이 없는 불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에 모든 일이 움직이고 있다는 그 사실을 확신하게 하는 믿음입니다. 성도는 박해를 당하고 외로워도 오해를 받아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시며 복음은 지금도 전파되고 있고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믿으며 그것을, 그것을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을 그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종말의 시작을 바라보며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배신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안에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그 인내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종말의 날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과 소망으로 그때를 기다리는, 그때를 준비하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제자들이 감탄한 그 성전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간의 영광이었지만 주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세상이 흔들리고 전쟁과 기근과 혼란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과 박해 가운데 놓일 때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도우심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도 친구도 형제도 세상도 우리를 미워할 때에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오실 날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붙들고 견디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